어릴 적 티비에 나오는 의사들의 모습 너무나도 멋있었다. 개원만 하면 환자들이 줄 서는 거 맞죠? 아유, 재수없어. 첫 환자?
정수기 대금 부탁드립니다.
혹시 손님 오셨어요?
아니요, 신문 대금 달래요.
저보다 먼저 개원한 선배님들께 조언을 좀 구해볼까 합니다.
우리 동네 카페 가입해서 알지?
아, 그건 거짓말 아닌가요?
어? 거짓말이 왜? 뭐 문제 있어?
비보험을 해야 이게 된다고 이게. 아무래도 사람 살리려고 바이탈한 건데. 아, 돈이 자꾸 어디서 새는지.
깎아줘.
아니, 내가 어디가 아파서 온 건지 맞춰 보시라고요.
환자를 위해 살겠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차명쌤,
네.
오늘부터 비보험 진료 늘릴게요.